야, 우리 저기 뭐야, 가구 동생이 이번에 또 새롭게 창고, 이거보다 이게 1층, 2층, 3층, 4층인데 이렇게 전부 창고야.
네. 네. 아.
여기 지금 좋은 가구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
네.
그렇게 하고 가구 직거래 장터를 해가지고 이제 올 봄에 새 단장을 해서 새로 오픈을 한 거야.
네. 음. 아 예.
근데 바빠서 못 왔잖아. 육지에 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아, 다 이제 축하해 주려고 온 거잖아.
네.
한번 들어가 보자고.
예.
아, 호텔 가구, 펜션 가구, 사무용 가구, 업소용 가구 이런 것도 하네.
아 이렇게. 음. 아 네.
전문적으로. 야, 이거 봐라. 1층, 2층 매장 마음껏 구경하세요. 어휴, 깨끗하게 잘 해놨네. 아, 이게 1층, 이게 1층 전시장이네. 뭐 가구 웬만한 건 뭐 없는 게 없네.
<laughs> 그니까요.
여기는 근데 주로 소파 가지고 있네.
예. 네.
지금 말 들어보니까 서귀포에서는 이 가구 직거래 장터가 제일 크다고 하더라고.
네. 규모가요. 어.
전체 1층, 2층, 저기 또 그 서귀포시 5일장 입구에 있잖아.
네. 네. 예.
매적이 가구점 하나가.
네. 네.
그래서 총 400, 매장만 450평이 넘는데 상당히 큰 매장이지.
어. 네.
아, 우리 2층에도 한번 가보자.
2 층 한번 가 보시죠. 와.
깨끗하게 새 단장 잘 해놨네.
네.
그 말 들어보니까 그 제주도에 계신 분 어떻게 우연히 이 아파치 가구에 대해서 아시는 분이 있더라고.
네. 예. 어.
그런데 그렇게 저기 판매도 중요한데 그 AS를 이렇게 잘해준대.
네. 아.
친절하게. 노인분들이 많잖아요. 요즘 노령인구가.
네.
그러면은 예를 들어 요걸 하나 시켰어.
네.
그러면은 이제 젊은 사람들이 집안에 없잖아.
네.
그러면 이렇게 요거 시킨 김에 요것도 좀 집안에 뭐 냉장고도 좀 이쪽으로 옮겨달라 뭐 이런 부탁도 할 수 있잖아.
아. 예 그쵸.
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아주 잘 해드리나 봐.
예. 아. 잘
그 다음에 가구의 질도 좋고, 그리고 가구를 갖다가 뭐 3, 40년을 했으니까, 이거 뭐 전문가지.
네. 그죠. 예. 오래 하셨죠. 예. 네.
그리고 이제 워낙 단골 고객들이 많다고 했잖아.
예.
그 얘기는 뭐냐면 그만큼 좋은 가구를 좋은 가격에 그리고 확실하게 AS를 하고, 그럼 뭐 현대사회에서 그거보다 좋은 상거래가 어디 있고 상도덕이 어디 있어.
음. 가격에. 음. 그렇죠, 그렇죠. 예. 네.
하여튼 보면 볼수록 대단한 동생이야.
<laughs>
아, 하여튼 보니까 흐뭇하네. 온 보람이 있네.
<laughs>
아파치 가구 화이팅!
화이팅!
편안한데요.
음.